어떤 분이 자라날 때 아버지 없이 자랐대요. 그래서 아버지들이 흔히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그 현실적인 지혜, 이런 지혜들을 많이 배우지 못한 것을 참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어느 누구도 생활에 필요한 기술들이 부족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선반을 다는 법에서부터 타, 자동차 타이어를 교체하는 법까지 모든 것을 시범으로 보여주는 아빠 이거 어떻게 해? 이런 아, 실용적인 비디오 시리즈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분의 따뜻한 사랑의 마음과 부드러운 스타일 덕분에 그분의 유튜브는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는 돌풍을 일으켰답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모와 같은 사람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소중한 기술들을 가르쳐주고 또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도와주길 바랍니다. 구약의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애굽을 탈출한 다음에 그들 자신의 나라를 세울 때 지혜가 필요했습니다. 다행하게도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사람들 간의 분쟁을 직접 해결하고 있는 모세의 중압감을 보고 모세에게 지도자의 책임을 위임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료가 깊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이에요. 모세는 성경에 보니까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죠? 어떤 사람들은 감사하게도 현명한 조언을 해주는 신실한 부모가 계시지만요, 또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경의 각 장을 통해서도 지혜를 공급해 주시는데, 성경은 우리가 겸손하고 진실하게 지혜로운 사람들의 말을 경청할 때 잠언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필경은 지혜롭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될 거라고 깨우쳐 줍니다. 여러분, 어떻게 현명한 조언으로 유익을 얻은 적이 있나요? 여러분은 누구와 같이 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허락하신 사람들로부터 지혜로운 조언을 구하고 우리가 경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